안녕. 오늘은 요즘 초딩들 사이에서 인기 많은 장래 희망 직업 베스트 5를 알려줄게. 시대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? 첫 번째, 아무래도 크리에이터. 이제는 누구나 유튜버가 되고 싶어 하지. 재밌는 영상 찍어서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거 꿈만 같지? 두 번째, 개발자야. 게임도 만들고 새로운 앱도 만들고. 이제 컴퓨터 없이는 못 사는 시대니까 개발자에 대한 꿈도 커지는 것 같아. 세 번째는 요리사. 먹방이나 쿠킹쇼를 보면서 맛있는 요리에 대한 꿈을 키우는 친구들이 많더라고. 요즘은 남자친구들도 요리하는 걸 취미로 삼는 경우가 많아. 네 번째, 우주비행사야. 우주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면서 별과 우주를 탐험하는 꿈을 가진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어. 진짜 멋있지 않아? 마지막으로는 스포츠 선수. 축구, 야구, 피겨, 스케이팅 등 여러 종목에서 활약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. 올림픽 볼 때마다 꿈이 더 커진다고 해. 시대가 바뀌면서 진짜 다양한 직업들이 인기를 끌고 있네. 너희는 어떤 꿈을 가지고 있어?